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 일 에, 오늘 목요일 아침 에, 삼공삼 행복 말씀 스쿨 모닝 암송 방에 오신 여러분, 네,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자, 지금 저희들은 어, 삼공삼 행복 말씀 스쿨 어, 일 단계 에, 지금 사 기 교육과정으로 지금 현재 모닝 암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제, 어제, 어제까지 해서 어, 이제 요 백 절 에, 총 삼십육 문답까지 에, 우리가 다 마쳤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그 총 우리가 네 개의 주제 암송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한 개의 주제씩 우리가 어, 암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가 첫 번째 주제, 우리가 처음 우리가 암송했던 부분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삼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번호로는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입니다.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우리가 이제 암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그러면 일 번부터 합니다. 일 번부터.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지 못하고 불행하게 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이 번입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다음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한번 문답합니다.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죄를 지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요한일서 삼 장 사 절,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삼 번입니다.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 말씀. 아멘.
사 번 죄의 결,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 번 한번 문답합니다. 죄는 어떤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사야 오십구 장 이 절 말씀. 아멘. 오 번 죄의 대가는 무엇입니까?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육 번 사람이 죽은 후에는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칠 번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자, 이것은 우리 절반복으로 하겠습니다. 절반복으로 십이 절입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십삼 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십사 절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십오 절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에, 칠 번 문답하겠습니다. 칠 번 한 번 더 해볼게요. 칠 번. 죽은 자들을 심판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한 번 더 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아멘. 다음 팔 번입니다. 지옥은 어떤 곳입니까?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말씀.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마가복음 구 장 사십팔 절 말씀. 아멘. 다음 구 번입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 먼저 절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이십사 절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이십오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이십육 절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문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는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아멘. 다음 십 번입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하나님이어야 합니까? 나훔 일 장 육 절 말씀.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나훔 일 장 육 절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다음 십일 번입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왜 참 인간이고 의로운 분이셔야 합니까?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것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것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십이 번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히브리서 아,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십사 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자, 일 절 십사 절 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말씀. 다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십이 번 문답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입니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다음 십삼 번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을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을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아멘. 다음 십사 번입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육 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십사 번 문답합니다. 십사 번. 예수님은 누구를 위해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 아멘. 다음 십오 번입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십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십칠 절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십오 번 문답합니다. 하나님이 독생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다음 십육 번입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먼저 삼 절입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사 절 장사 지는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예, <clears throat> 십육 번 문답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은 우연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여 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다음 십칠 번입니다. 예수님은 왜 피를 흘려야 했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한 번 더 시작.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다음 십팔 번입니다. 왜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십팔 번 문답합니다. 십팔 번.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 아래에 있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한 번만 더 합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문답 한번 합니다. 문답. 예수님은 왜 나무에 달려 죽으셔야만 했습니까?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다음 십구 번입니다. 사람이 죄로부터 구원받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합니까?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먼저 구 절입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십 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한 번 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예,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한번 이어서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내가 만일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십 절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우리 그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총 삼십이 절 말씀 일 번부터 십구 번까지 문답을 했습니다. 네, 내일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사명에 대해서 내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어, 일 단계 전체는 다 하지 못하더라도 우리 한번 일 단 이제 첫 번째 주제 예수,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 총 삼십이 절 말씀을 오늘 계속해서 여러분 반복하시고 또 암송하고 또 암송하고 잊어버리고 암송하고 또 잊어버리고 계속 반복하면서 아, 무엇보다 말씀을 아, 사모하는 그 열정으로 열심히 말씀을 암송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